이 이야기는 수도권 모 대학교에서 실제로 일했던 한미화원분이 겪은 실화입니다. 기숙사 청소를 하던 김 씨는 평소와 다름없이 각 층을 순서대로 돌고 있었습니다. 새벽 오 시 반, 모두가 잠든 시간. 삼 층에 다다랐을 때 이상한 걸 발견합니다. 삼백이 호 방 불이 켜져 있었던 것. 원래 이 방은 폐쇄된 빈방이었습니다. 일 년 전 이곳에서 한 여학생이 스스로 생을 마감한 이후 학교 측은 방을 비워두기로 결정했죠. 학생들 사이에서도 들어가면 안 되는 방으로 소문났던 곳. 문은 닫혀 있었고 내부는 조용했습니다. 하지만 불은 확실히 켜져 있었고 문틈 아래로 누군가의 그림자가 어렴풋이 움직였습니다. 누가 열쇠를 받았나? 의심하며 가까이 다가간 순간 문 안쪽에서 딸깍하는 소리가 났습니다. 잠금 장치가 풀리는 소리였습니다. 문이 살짝 열렸습니다. 그 순간 김 씨는 본능적으로 도망쳤습니다. 복도 끝까지 뛰어간 후 뒤를 돌아본 그녀는 삼백이 호 안에서 긴 머리의 여자가 천천히 고개를 내미는 걸 보았습니다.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입은 웃고 있었습니다. 그 얼굴은 피투성이었습니다. 그날 이후 김 씨는 절대 삼 층 청소를 맡지 않았고 이 사건은 조용히 사라졌습니다. 하지만 지금도 새벽 오 시 반이 되면 삼백이 호에 불이 켜진다는 이야기가 기숙사 관리인들 사이에서 은근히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그 방엔 분명 아무도 없어야 하는데요. 당신은 이 이야기를 믿으시겠습니까?